자, 여러분 두 번째 경기. 첫 번째 경기는 당신이 져가지고, 근데 상대가 좀 셌어요. 인정합니다.
네, 저도 확실히 수준 차이를 느꼈기 때문에 네, 뭐 아쉬움은 없습니다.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경기가. 두 번째 이제 치현이랑 뭐 괜찮죠 둘이?
상인이.
아, 그럼요.
고등학교 때부터 많이 봤고.
부탁을 드리자면 말 좀 부탁드릴게요.
둘이 만나게 해드릴게요.
저는 당신 편이에요.
알겠습니다.
뭐 긴말 필요합니까?
자, 두 번째 경기 시작할 거고요.
네.
이 대회는 엉생 용두점에서 후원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가시고 가셔가지고 냉면 시키시면 공짜로 먹을 수 있어요.
네.
자, 이 경기 가시죠.
가위바위보!
오케이! 승부 초보예요.
어렵지 않은데? 얇게 해줘. 애매해.
뭐야, 벌써 시작한 거야?
그런가 본데요?
지금 화 많이 났나 보네.
무게중심 좀 올려야 될 것 같아.
집중력! 성난 사잖아!
와.
왜 이래, 얇아?
소리만 씨발 존나.
그 정도로
겐세! 겐세!
디펜스라고 해주세요, 디펜스.
완벽!
빡쳐요? 안 빡쳐요?
이길 것 같은데 내가? 애매한데?
나 아까 뒤에 춤추면 말리지. 안 말린다!
말렸어, 말렸어. 아.
이게 디펜스야?
어.
스케줄 존나 없어요.
빨리 좀 쳐라.
아, 싫어.
손 주먹 같다, 새끼야.
그럴 수 있어.
납작 엎드렸지만.
점수 반납할래. 와, 안 죽었어. 아, 용하다. 어. 아! 어! 와, 안 죽었어. 아, 용하다. 어. 아! 어!
절대 못 치는 공이 당황해버렸죠?
와, 나이스!
와.
와, 잘 친다! 야! 너무 잘 치는데?
여기 수준이 상당하네요.
아니, 공타가 없네.
시원아, 네 상대가 아니다. 이거 빡이다.
어, 이겼네.
짧아?
많이 짧네.
아.
아니다, 싸구려야. 안 맞는 건데.
아, 진짜 나이스. 얘 이런 거 절대 못 쳐.
아, 확실히 그 1경기, 2경기에서 요섭이랑 상인이 경기가 좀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수준 차이가 확 드러나네. 그러네.
아직 진 건 아니에요, 치현이랑.
야, 저걸 밑에 주고 치네.
그럼요.
미쳤다, 진짜.
붙어 있어요.
Good shot.
지렸다!
Good shot.
아! 다음 생에 지렸다!
아, 중간에 틀려.
너 좀 쳐라. 아, 이거 공 너무 좋게 나와.
와!
성대가 아니다, 성대가. 클래스가 영원하다.
아, 멈춰. 알았어.
그렇지.
아, 야!
줘야지 밑에.
정철이랑 나랑 경기 영상이 똑같아. 안 나오잖아.
와, 이거 이렇게 어렵게 만드네.
나와의 싸움이다.
긴장되나?
치현인데 벌써 긴장.
근데 치현이 긴장 안 한 것 같다, 야.
야,
짧게?
짧게 간다고?
저거를.
오!
굿샷!
인정.
두 개 쳤어? 어, 두 개 쳤어. 아, 그래? 한 개 치는 거야. 뒤지러 가야지.
아, 내가 말했잖아, 한 개라고!
왜? 하네.
아, 얘기 드렸잖아요, 제가 한 개 친 거라고.
아니, 근데 뒷공이 너무 맛있다.
어,
존나 열받네. 아니, 왜? 아니, 왜? 왜 그래?
왜 네가 하는데?
갑자기 왜 그래? 아, 아니, 충분 아니지. 경기 초반이야.
저 긴장돼? 긴장.
죽겠는데?
딱 죽어 있는데. 소리부터 죽었다, 야.
하나 까면 돼. 그거를.
야, 진짜. 아, 왜 일로 가냐고. 누울 때부터 죽었었어.
초심으로 가네, 초심으로. 존나 멋있네.
야, 몇 개 쳤어, 너?
하지마, 이 개새끼야! 어디 상이 똑같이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클래스 나오는 거야.
아니, 긴장해.
아, 길어지는데?
자.
주먹이.
어?
떡인가요? 떡 아니다.
아니야.
아우 아우.
오?
어?
와!
야, 게임 모른다, 야.
잘 치는데?
Good.
괜찮다.
야, 표정 어때?
움찔 움찔 하는 것 같은데?
긴장돼? 카메라 있고 없고도 달라.
아! 와, 카메라 입고 없고 다르다, 야. 너는 왜 한결같아?
아, 밑에 안 좋은 것 같은데. 어! 맞아! 맞아?
좋았다, 좋았어.
존나 멋지네.
최상이랑 붙을걸.
그러게요.
아, 너무 쉬워, 쟤.
오, 상임.
개맛집인데?
존나 못 친다 너 진짜. 존나 또 나온다 너 실력.
상인이.
왜 나대지 저 새끼? 존나 못 치는데.
시작했다, 시작했다.
존나 못 쳐.
존나 못 쳐!
아 진짜 존나 못 쳐.
무섭다.
두렵다.
아!
신을 왜 주는
이거 왜 그렇게 치는 거야?
신을 왜 주는 거야?
아, 실 주지 마. 무실이야?
큐 뒤 들잖아. 동점이야, 지금?
이건 뭐 어떻게 줘?
아, 존나 못 친다, 얘들 진짜. 아, 존나 답답해. 와!
먹었어? Good shot!
또 다치네.
베리션이지.
대전이잖아.
왜요? 저기요?
나이스!
와, 개nice.
아, 이거 샷!
치지 마. 아, 치지 마.
샷! 지령구!
이 다물라.
와, 존나 잘 친다.
나이스.
완벽.
야.
좀 애매하지?
나이스.
이야.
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이겨 얘를?
야, 이거 누가 이길까?
샷.
나이스!
아.
아, 까비.
없다.
아, 대전이지.
제 전이지.
와! 와! 아, 오!
오!
뒤로?
뒤로.
뒤로!
지렸다.
와.
이거거든!
방금 굉장히 수준 높았어 방금.
오, 여기 크로스 있어요.
개보로 이기냐.
이거 아닐까라고 생각하면
뭐야?
반대로?
좀 나왔어?
어!
와!
와!
그렇지, 모이는 거.
여전하네.
모질이.
안 올려.
아, 샷!
야.
와! 깔끔하다.
클래스가 다르네.
아, 존나 잘 치네. 야, 그게 되냐.
있다.
왔어.
있어! 정확하다.
아, 진짜 가자!
까비.
개샷.
샷.
Nice shot, nice shot. 그래.
너다. 계속 네거티브 존나. 한 턴을 안 주네. 아.
아, 실수나 좀 넘었어요.
빨리 좀.
그래도 많이 뺐네, 시원이.
계속 많이 뺐지.
와! 와! 아니, 조금만
가려달라고. 아이씨. 야, 이기겠다, 시현이가.
비벼 비벼 큼직한데?
막상 막하야.
올라왔어. 지렸다.
오!
나이스.
와!
왜?
아, 다리가 부러져.
맞고 뒤질 수 있어.
딱 맞는 줄 알았어.
네.
정확합니다. 그렇죠. 어? 완벽.
이야.
와! 야, 각 나왔다.
존나 웃기다.
오! 바로 끝내주세요, 상씨.
오, 갑시다.
자, 다들 긴장하시고요.
나이스.
지렸다.
딱 있다.
뭐야, 뭐야.
정확하다.
아, 아.
뭐야. 와. 좀 살살 쳤어야 돼.
쫄았네.
우당탕탕. 우당탕탕 그냥. 시원해 안 넣어. 시원해 안 넣어, 안 넣어.
아이고.
있는데?
없어, 없어.
있는데? 많은데?
아야, 그죠?
야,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뒷공까지 잡아버리기.
최고.
야, 정확합니다.
스포츠에 개처발리셨네요.
야, 이 새끼 존나, 이 새끼 우승이야. 이 새끼 존나 잘 쳐! 이길 수가 없어.
야, 20분도 안 걸렸어? 19분 만에 끝난 거야?
멘트 치고 있으니까.
미친 새끼다 이 새끼.
20분 컷 말씀드렸잖아요.
우와.
아.
첫 발리신 소감이 어떻게?
너무 쉬웠다.
아니, 난 잘한다고 듣긴 들었는데 이 정도일 줄 몰랐어요, 솔직히.
아, 20분 컷.
잘치. 너 이것 좀 안 해봐. 못 같아서 그래, 진짜.
아니 너 화칠 때만 너 이지랄.
왜 지고하네요.
연습하고 그럴 수 있어. 카메라 긴장.
그리고 또 시간을 봐서 꼴찌 쟁탈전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만약 하게 된다면 진영이랑 이제 치현이랑은 매치업이 확정이 났고 그 매치업을 보고 싶네요.
긴장해서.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시고요. 잠깐 쉬었다가 저희는 3경기로 여러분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진짜로 저랑 이제 재영이 사실 라이벌일 수도 있어요.
3경기는
저 오프라인에서 많이 쳐가지고 아 저라도 한번 남아야지.
꼭 이겨주세요. 네.
저까지 떨어지면 좀 예, 금방 돌아올게.
그거는 면이 안 서요.
3경기 기대해 주시고 내가 이기겠다!
기대해주세요.
승준이 화이팅!